정부는 경기 회복과 민생 안정을 위해 25만 원 민생지원금 지급을 검토 중입니다. 이번 지원은 2차 추가경 전계산을 통해 추진되며 전 국민 보편 지급과 취약계층 선별 지급 사이에서 지급 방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회성 지원이라는 점에서 효과의 지속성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소비를 자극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인 경기 부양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산 문제도 제기됩니다. 전 국민에게 지급할 경우 조 단위의 대규모 예산이 필요하며 이는 재정 건전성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급 방식에 따라 형평성 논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편 지급은 소득과 무관하게 동일한 혜택을 주는 점에서 불공정하다는 지적이 있고, 반대로 선별 지급은 기준의 모호함과 행정 혼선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단기 지원보다는 취약계층을 위한 정기적 복지 강화나 지속 가능한 경제정책이 병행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단순한 지원을 넘어 구조적인 민생 회복 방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